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은 칠리지 코인입니다. 저 지금 칠리지 코인 홀더분들, 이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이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심리적으로 많이 힘드셨을 텐데, 최근에 바닥에서 급등이 좀 나와주면서 많은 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추가 급등 정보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데요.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 오늘은 이와 관련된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이제 이 코인 투자가 정말 별거 없는 게, 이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더잘 아시겠지만, 이게 결국에는 이 세력에 따라 서 움직인다라는 건데요. 자 현재 이 칠리지 코인 같은 경우 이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 결국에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리면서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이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다 공유드렸고 이때 해당 정보 받아보시고 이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면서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자, 현재 칠리즈 코인 같은 경우 다시 한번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인데 제가 해당 자료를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 최소 10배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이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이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이 수익을 조금 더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179315 칠리지라고 딱세 글자 문자 남겨 놓으신 분들에게 한해서만 제가 해당 자료 100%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이 급등이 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연락을 남기시기 보다는 제가 드리는 이 정보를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겁니다. 자 해당 자료의 마지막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이 세력들이 펌핑시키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들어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또 어떤 흐름으로 가져갈 건지 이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도 나와 있는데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 저 또한 이 자료를 얻기까지 많이 힘들었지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근데 이 자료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들이 계속해서 생기는 바람에 더 이상의 피해를 조금 방지를 해보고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 한해서만 공유를 드릴 거고요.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17-932로 틀리지라고 딱세 글자 문자 남겨 놓으신 분들에게 한해서 제가 금전 요구 한푼 없이 100% 무료로 발송 도와드릴 거니까 더 이상 이 차트 보시면서 답답 팍에 매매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는 시간 딱 5초 정도만 투자를 하시면 절대로 후회하는 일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후인 정보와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